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게, 에, Turn Off Your 티비 볼륨 에잇이, 에, 이제 과거 제가 어, 뭐 나름대로 진단했던 부분들이 이제 나와서, 어, 그거를, 어, 또 제 옛 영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셔갖고, 에, 그것을 업데이트하다 보니 또 정지를 먹게 됐는데, 어, 이제 과거에 했던 말이 현실로 와도, 어, 일단은 올리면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그 다 검열에 걸리고 해서 이게 지금 뭐 빅브라더 시스템이 아닌가, 어, 점점 그곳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사 차 산업혁명이네 뭐네 하는데 인간의 자유를 제약을 하고, 어, 어떤 발언을 다 제약을 하고 자신들이 그냥 다, 그 뭡니까, 알렌 루소인가요? 그 미국 자유에서 파시즘이라고 찍은 그 감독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너 삼백이 위원회에 들어와라. 어, 사람들 손에다 다 뭐 이런 칩 같은 거 박아놓고 말 안 들으면 꺼버리면은 걔는 뭐 밥도 먹을 수 없고 뭐 물건도 못 사고, 예, 죽는다. 어, 그렇게 개돼지를 부려먹는 게 어떻겠냐. 근데 이런 <clears throat> 참혹한 것들을 거절하는 분이 있어요. 아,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루소라는 분인데, 에, 그분도 이제 그 어떤 폭로를 하고 이러한 <clears throat> 그 저 어떤 그 오사마 빈 라덴의 그 진실에 대해서도 어떤 폭로를 하다가, 에, 그 이제 사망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참 그 진실을 말하는 게 쉽지는 않다. 그래서 지금 뭐, 어, 역정보를 섞어서 말하는 진실 그 유튜버들 말고요. <clears throat> 그냥 진실이면 진실만 얘기하는 사람들, 아, 참 대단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한국에는 좀 안타깝게도 이제 수비학을 좀 보는 눈이, 예, 그리고 이제 문자라든가 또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는 눈이 좀 저조해서 해외에서 이렇게 어떤 참 따끈따끈한, 아, 그리고, 어, 심금을 울리는, 뭐 어떤 사람들은 음악을 듣고 뭐 아주 그냥, 어, 감상해졌고 뭐 어떤, 에, 그 휴먼, 에, 스토리를 듣고 그러겠지만 저 같은 경우 좀 다릅니다. 이런 문자에서 숨겨진 어떤 그 히든 메시지를 발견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에, 이제 감동으로 다가오고, 또 이런 사람들이 정말 깨어있는 사람이죠. 에, 남의 거나 베껴갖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보면 이제 도로시 할 때 이름에 로스가 들어간다 이거죠. 로스차일드 할 때 그 로스가 똑같이. 그랬을 때는 어, 남는 그 단어, 뭐 이분이 이것까지 생각을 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예, 그 이거 사진을 만든 분이요. D O, do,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뭐 하다. 어, 저는 이거를 뭐 그랩, 예, 잡다라는, 예, 그런 느낌으로 해석이 됐는데, 뭐를 잡나? Y, 지팡이, 뱀의 목을 누르는, 그래서 두이, Do it. 근데 어쨌든 로스차일드의 이제 앞에 있는 로스 그리고 이제 차일드 요 두 가지가 어 이제 에, 딱 맞아 떨어지면서 이제 로스차일드 이름이 된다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붉은 방패죠. 에, 독일어로 로스 에, 차일드 해갖고 붉은 방패다라고 하는데, 또 이제 붉은 슈즈 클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그 맥클리 컬킨인가요? 그죠? 홈얼론 나홀로 집이라는 애가 나왔던 <clears throat> 그, 그 꼬마, 아, 지금 이제 성인이 됐죠. 어, 엄청난 충격적인 거를 이제 폭로를 했어요. 한 라디오 방송국에서 그, 그 붉은 슈즈를 신는 사람들이 있고, 이것이 이제 아이의 피부를 벗겨갖고 이제 뭐, 어, 신발로 만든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예, 한번, 어, 방송에서 나와갖고 떠들었는데 <clears throat> 처음에 뭐 그런 일이 어디냐 막 사람들이 그냥, 어, 비난하고 저 마약 좀 그만하라 그래라 막 이렇게 나왔는데, 어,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 멜 깁슨도 같이 동조를 한 거죠. 그 헐리우드에 사타니스트들이 있고 뭐 하면서, 어, 계속 이어서 터지는 것이 있었죠. 물론 이제 그 전에, 어, 뭐 피자게이트라든가 뭐 이런 게 쭉 있다가 아드레노크롬도 어, 아무리 이제 정부의 문외한이라 그래도 이런 어, 어떤 셀레브리티, 어, 어, 그 뭐냐, 그 연예인들, <clears throat> 연예인들이 예, 어떤 사실을 얘기했을 때 좀 귀담아 듣는 것들이 있어갖고 좀 알려지기 시작을 했단 말입니다. 예, 그래도 이제 뭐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너무 좀, 어, 이렇게 벗어나지 못한 그런 시선을 갖고 있어갖고 뭐 특정 방송에서는 뭐 이제 당신이 훅 하는 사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오히려 자신들이 역정보를 퍼뜨리는 게 아닌가. <laughs> 예, 저는 이제 뭐 그런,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린애의 피부를 통해서 이런 구두를 만들었다면 정말 끔찍한 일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아주 대놓고 클럽이 있어요.
약 이백 미터 앞
붉은 슈즈 클럽이라고.
우정역 지점입니다.
보면은 이제 존 포데스타 그 가족 중에 그, 그 뭐야, 형, 형이라던가 뭐라던가 그놈이 이제 막 신고 나와갖고, 예, 자랑을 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그 정도로 무섭다 이겁니다. 아이고 참. 어, 이게, 이거 이제 볼륨 파이브까지 또 위태위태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뭐 더 잔인한 얘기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clears throat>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상의 것들이 지금, 어, 그 인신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에, 벌어지고 있는데, 어, 외부 세력, 특히 특정 종교하고 이제 맞물려 갖고, 어, 일어나고 있다. 아, 이거는 뭐 부정하기 힘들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 Y를 보니까 이제 웨이라는 말이 또 기억이 나죠. 더블유 에이, 더블유에이나 엠에이 이런 거면, 어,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다 그랬는데, 이 지금 우리가 길, 에, 걷는 길 우리가 사방팔방 돌아다니는데 이게 또 이제 그 더블유에이, 더블유는 이제 뭐 말씀드린 대로 프리메이슨이고 A는 에, 에볼루션 해갖고 거꾸로 upside down 되면은, 어, 이제 황소가 되죠.
우정역
뭐 염소라든가 이런 거를 타고 다니면서 자, 손에는 또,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뱀의 목을 누르는 지팡이를 두고, 이게 바로 way예요. 더블유 에이 와이. <clears throat> 그 더블유 에이 와이 way. 뭐 이것만 있을까? 뭐 끝도 없죠. 어, 이 세상을, 에, 빛을 잡아모으기 위해서 그 선이라는 것도 가, 가만히 보면은 S를 뺀 나머지 두 개 유엔은 알파와 오메가 아닙니까? 생긴 게. 예, 알파와 오메가. 오메가는 이제 끝이 나는데 그 끝을 내는 거 이제 serpent라는 이제 뱀들을 잡아가다 갖고 이제 그 빛을 거두는데, 에, 처음과 끝을 한다. 이게 태양이 아닌가? 태양에 영면하게 한다. 세타의 경고다. 이런 것들이 다, 어, 연결이 되더라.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좀 볼 줄 아는 사람들은 그 위험 같은 거를 미리 감지를 하고, 근데 좀 이제 다른 케이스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 해외에서 뭐 세상에서 가장 부자라고 이제 뭐 일컬어지는 어, 뭐 빌 게이츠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겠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어, 천연두가 오네 어쩌네 하는데, 또 지금 뭐 세, 좀 특정 일부 국가에서는 이제, 에, 요거 때문에, 어, 원숭이 천연두가 또 난리가 났다, 아, 라고 하면서 이런 거 뭐 사전에 제가 또 말씀드리면서, 어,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드시면은 좀 예방하는데, 어, 이득이 될 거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린, 어, 그런 것도 기억이 납니다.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단속 지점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제 문제 반응 해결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죠. 뭐 옛날에 일본에서 어떤, 어, 그 <clears throat> 경찰이 상을 엄청 많이 받았는데 사건 현장에 항상 그 사람이 있어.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자기가 저지르고 자기가 해결해 버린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어, 또 잊지 말라는 법이 또 있나? 여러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서, 참 이거, 어, 재밌게 좀 하고 싶어도 이게 제약이 많다 보니까, 에, 이게 또, 어, 위태위태해지면 안 되는 그런 것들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두리뭉실 넘어가니까 잘 알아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그, 어, 그 앨런 머스크가 이제 입고 나온 옷인데 하얀 자켓인데, 그 여기서도 이제 New World Order라는 글이 새겨져 있다. 이 사람이 왜 신세계 질서 자켓을 입고 나왔을까? 에, 당연히 여기에, 어, 편승하니까 나온 거죠. 이 사람이 뭐, 어, 이런 어, 단일 정부라든가 뭐 단일 종교라든가, 에, 세계 정부라든가 이런 거를 반대했다면 이런 옷을 입고 나올 이유가 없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페이스북에 그 친구도 막, 어, 주커버그도 이런 옷을 입고 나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세계를 이제 움직인다고 하는 사람들의 자금을 따라가다 보면은 상당히 이제 냄새가 나죠. 아, 여기서 나왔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clears throat> 그래도 이 사람들이 이제 끌고 감에 있어서는 뭐 따라갈 수밖에 없죠. 세계가 뭐 예, 항상 이제 써먹는 거죠. 문제 반응 해결해서, 야, 이거 지금, 어, 씨오투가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 우리가 이거 뭐 카본을 이제 사고 파는 그런 거를 하고 환경 오염을 줄이자 해갖고 이제 전기차를 딱 <clears throat> 내놓으면서 이런 사람들이 태동을 하는 건데, 어, 이것은 이제 그 더 큰 또 재앙이 따르지는 않을까. 결코 이제 그 전기차가 어, 환경 오염을 안 일으킨다? 반대죠. 오히려 더, 어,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다 더해갖고 많은 그 또, 어, 피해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전 영상에서도 뭐 미리암페어의 그 레벨에 따라 갖고 사람이 장기가 어떻게 되는지 해서 또 심장이 어떻게 되는지 해서 예, 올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면 좋겠고요. 그게 제목이 아마 앨런 머스크 모두 다 지옥에 간다라고 했던 그게 타이틀일 겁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엘이라는 말이 나왔고, 그리고 on 쓰다잖아요. 마스크, 머스크. 머스크가 이제 또 어떤 어, 사슴의 뭐 정향, 뭐 뭐라 그러죠? 그, 어, 일단 성기 같은 또 그런 의미가 있는데, 어, 그러면 이제 그 참 on이라는 거를 이제 거꾸로 하면 no, 없다. 어, 이게 이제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뭐 뭡니까? 그 저 gender deceiver라 그러던가요? 이게 에, 성을 속여서 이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원래는 남자였는데 이제 여자로 활동한다던가 여자였는데 남자로 활동하면서 사람들을 매트릭스에 가, 같이, 갇히게 하는데, 에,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다. 에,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데, 오늘은 이제 심각한 주제를 좀 다루지 않고, 어, 이렇게 하고 싶어도 참 이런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참, 어, 뼈 때리는 말이고 의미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는 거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과연 이제 그 과거에 죽었다고 하는 사람들, 얼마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뭐, 어, 파푸아 뉴기니아에서 어, 사라졌다고 하는 뭐 록펠러의 손, 에, 자손이 또 지금 톰 행크스로 에, 어떤 연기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의심스러운 눈빛을 보내면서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우리는 그 어떤 연기자들의, 연기자들이 만들어 놓은, 어, 마치 저 트루맨 쇼처럼 그들이 만들어 놓은 연극을 보면서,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우리가 각각의 이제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지내는 그런 것들은 다 현실, 어, 세계에서 벌어지는 거겠지만, 어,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전체 틀을 보자면은 또 그렇지도 않은, 에, 여러 가지, 에, 복합적인, 어, 영향을 미치고 있다. 에, 뭐 극단적인 예라면 얘기겠죠. 어, 뭐 연예인이, 어, 이렇게 자살을 했더니만, 어, 슬픈 베르베르 이펙트라 그럴까요? 그런 게 일어나서 또 이제 자살자가 같이 일어나는, 어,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라든가, 에, 어떻게 딱, 딱 떼어놓고 말하기 힘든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뭐 죽었다, 뭐 아니면 자살했다 하지만 또 따, 다른 인물로서, 어, 분장을 하고 살아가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에, 속속, 에, 보고, 보고 있곤 합니다.
그래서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왜냐면은 어 지금 어쩐 사 차 산업혁명에서도 이제 전기차는 빠질 수 없는 거고, 근데 이 전기차를 이제 모시는 분 중에 <clears throat> 보면은 어 전기차를 몰고 나서 이제 그 아이들 태어나는 게 보면 이제 여성, 그러니까 여자아이가 많이 어 태어나는 것은 아닌가. 그리고 이제 머리가 많이 빠진다던가, 애기, 애기들이 이제 머리숱이 풍성해야 되는데 어 전기차를 이제 계속 타고 다니니까 좀 그런 것들이 보이더라. <clears throat> 요게 이제 뭐 전기차하고 또 관련된 건데, 어 전기차 하면 뭐 이제 최근에야 뭐 거리가 많이 에, 넓어져서 뭐 그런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그 전기차를 이용하게 하는 목적이 하나가 이제 스마트 시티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완전히 그 저기 금붕어, 에, 어항 속에 있는 금붕어를 다루듯이 하는 그런 의미로서, 그냥 전기차를 타고 어떤 이제 자율주행을 하면 어느 구간에서 어느 구간까지는 이제 자율주행이 되는데, 이제 앞으로는 거기에 이제 그 <clears throat> 익숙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사람들의 그 운전 능력을 많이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장거리 간다 그랬을 때, 야, 이거 나 이거 저 스마트 시티 안에서는 이거 자율주행하는데 너무나도 어, 편한데 이거 뭐 장거리는 위험해서 안 되겠어. 내가 운전을 할 수 있을까? 아무리 이제 그 뛰어난 에, 드라이버 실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어, 자꾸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만들고 스마트 시티 내에서 계속 이런 방사선에 피폭되면서 살아가는 삶을 어, 만들기 위함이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이 드는 에, 그런 대목이죠. 그래서 과연 이제 그 자꾸 첨단 문명 뭐 자꾸 발전될수록 뭐가 좋네 좋네 하는데 과연 그게 옳은가라는 것은 또 다른 또, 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에서 그 천구백팔십사라든가 뭐든가 이제 그 소설에서도 나오죠. 이런 엄청나게 에, 어떤 사람들이 에, 그 한 공간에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그런 생활들, 이게 과연 좋을까 하는 거죠. 자유롭게 날개가 없더라도 어, 인간이 자유스럽게 그 어디든 땅을 밟고 있어야 되는데, 자꾸 아젠다 이십일이니 뭐 아젠다 이공삼공이니 이런 것들 보면은 자원에 뭐 이런 것들 한정이 있기 때문에 니들은 어디를 못 가네 못 가네, 언제부터 그런 걸 따져갖고 가고 안 가고, 예, 그랬습니까? 그래서 어, 단일 정부니 뭐니 이런 거는 좋지를 못하다 아무리 봐도. 근데 최근에 또 읽은 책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그분이 뭐 모르고 쓴 것 같아요. 보니까 이런 어, 단일 정부를 이제 환영하는 이제 글을 상당히 해서 뭐 그렇게 되면은 어, 고통받는 사람도 없고 어, 지위가 높낮음이 없고 이러는데, 근데 이런 사람들을 관리하는 구, 또 그룹은 생긴단 말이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뭐 록펠러라든가 아론 루소, 예, 그 사람이 뭐 살해를 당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Say no to cash society. <clears throat> 이거 보면은 이제 뭐, 어, 예전부터 이제 지폐 없는, 뭐 동전 없는 이런 사회가 위험할 것이다 라고 이제 책 내놓은 것도 소개도 해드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제가 <clears throat> 어떻게 이제 본의 아니게 또, 또 뭐 운명일지 모르겠지만 이제, 에, 코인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이제 금하고 연동이 된다 이거죠. 그, 그렇게 따지자면은 이제 페드를, 페드를 계속, 어, 납둬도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얼마든지 그냥 종이하고 잉크로 찍어내는 거 아닙니까? 거기 그 금하고 은하고 같이 등가시킨다면 모를까. 똑같은 거죠. 근데 다행히 지금 제가 하는 이제 코인은 이제 금하고 연동해서 가기 때문에, 어, 좀 오히려 현재 지폐 사회보다 또 안전하지는 않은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이제 해킹이나 이런 것들 따졌을 때는 또, 어, 그 강도들, 은행 털이범들이랑 이제 비슷한, 에, 그런 류의 그게 되겠죠. 근데 세상을 이게 너무 <clears throat> 한쪽으로만 몰고 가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 이, 뭐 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벌써, 어, 생겨났다 사라진 게 한 뭐 네다섯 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이 종이 지폐가 사라지는 게 이제 또 한 번 더 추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이것을 계속 유지하자고 저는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현금 없는 사회를 계속 유지하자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에, 현재 어느 구간에서는, 어, 모두 다 지금 따라가는, 어, 본보기로 벌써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것에 맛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뭐 몇십 원 하던 거를 지금 뭐 몇천만 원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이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에, 그런 상태에서, 어, 무조건 부정만 하고, 어, 거부만 하고 이랬을 때는 좀 문제가 되겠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죠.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뭐 어떤 여자가 만든 뭐 코인이라고 하면서 나왔는데 앞으로는 뭐, 뭐 생체 뭐 이식을 해서 뭐 한다 그러는데, 그런 것들은 절, 절대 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뭣도 모르고 처음에는 어, 이거를 했을 때 뭐 앞으로는 어, 좋다 해갖고 뭐 소개를 했는데, 아, 안 되겠더라고. 아무리 봐도 이거는 이렇게 했다가는 사람들이 많이 다치겠다. 그리고 어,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인체에다가 자꾸 뭐를 어, 심해, 심어서 살아가겠다. 이거는 <clears throat> 팔 년 전, 구 년 전부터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거 이제 암하고도 연결이 돼요. 예전에 그 개들 몸에다가 뭐 칩을 박내 갖고, 어, 박았는데, 아, 결국에는 이제, 어, 개들이라든가 고양이들이 암이 걸려 갖고 살을 도려낸다든가 그런 게 있지 않았습니까? 인간이라고 다를까요?
<clears throat> 그 저기 어 턴오프유어 티비를 보면서 가장 이제 정신병자까지 한 명이 나왔는데, 평평지구 사기꾼 새끼 뭐, 어, 땡땡땡 제 이름을 이제 딱 넣어갖고 어, 움직이는 놈도 있는데, 이놈이 이제 완전 둥근지구 사관에 미쳐있는 놈이에요. 그래서 어, 자기 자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 어, 남이 말한 거는, 근데 이제 또 거기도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뭐 돈을 받아먹고 움직이는 놈이라던가, 아니면은 머리가 너무 나빠서 어, 아무리 보여주고 알려주고 해도 모르는, 에, 그런 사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별이라는 거를요, 쭉쭉쭉 아주 그냥 뛰어난 카메라로 땡겨보면 이렇게 하나의 빛덩어리더라. 여기 어떻게 뭐 로켓가 착륙을 하고 뭐가 착륙을 하겠어요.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도 이제 뭐 카메라 이런 걸로 쭉쭉쭉 당겨보면 뭐 또 땅덩어리 같은데 그렇지가 못하다 이겁니다. 실질적으로 달라요.
약 백 미터 앞 이성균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입니다.
막 보면은 이게 그 어떤 플라즈마라고 또 이런 것도 올렸더니만, 예, 한국에 뭐, 예, 무슨 대학교 나온 사람이 그 한국에 미친놈이 한만 있는 줄 알았더니 외국에도 있다 그러는데, 이 정도로 무지하다 이거죠. 예, 사람으로 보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그 우리가 지금 우주, 우주라는 공간이 어, 뭐든지 다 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 본인이 알고 있는 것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항상 내가 본 게 다 맞다? 그건 아니다. 예. 내가 본 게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알아봐라. 그 제가 이제 뭐 별 이런 얘기, 뭐 달, 태양 쭉 얘기하면서 믿기지 않는 얘기들을 많이 드리는데, 하루는 제가 이제 공원에 가갖고 그 저 아파트 그 옥상에 걸쳐 있는 달을 봤는데, <clears throat> 이 달이 그 움직임이 쫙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가는 거였어요. 근데 이상하게 빠르더라고. 그래서 얼마 안 지났는데 바로 이제 그 왼, 어, 아파트 옥상 끝에서 다른 편 끝까지 그냥 가버린 거예요. 어, 그러면 다음 움직임도 저 라인을 따라서 쭉 오른쪽으로 이제 가겠지, 상향하면서 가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야. 대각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더란 말입니다. 그 너무 그 크기도 더, 더 작아지면서. 그냥 과연 우리가 한번 어, 스스로 그 네이키드 아이, 뭐 장비라든가 이거 필요 없이 그냥 어, 순수하게 눈으로만 봐서 한번 또 느낄 수 있는 것들 느껴보면 좋아요. 정말 어, 자전공전에 의해서 진공 상태에서 돌아가는 그런 돌덩어리인지 아닌지. 자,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어, 요즘에 또 갑자기 달 얘기하니까 루나 얘기가 나오면서, 에, 또 루나라는 코인이 나왔는데, 이게 어, 저는 루나 코인이 완전히 그냥 그 꺾어져 갖고 더 이상 뭐 회생 불가능하다라는 말이 떠돌 때 오히려 샀어요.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
예, 그리고 저 약간 반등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루-, lunatic이라 그러죠. Lunatic. 예, 그, 그러니까 미친이라는 뜻이에요. 광적인. 예. 하여튼 뭐 이제 그 또 미친 듯이 이게 또 가격이 폭등할 수도 있는 그런 것을 봐서 한번 그냥 심심 삼아서, 어, 오징어 땅콩을 한번 해봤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달이라는 거 한번 여러분들도 그냥 한 뭐 몇 시간씩 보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단 이삼십 분이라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움직임이 상당히 패턴이 독특하다, 아, 이상하다, 어, 내가 지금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방향과 좀 다르게 뭐 이런 것부터 해갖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과거부터 이제 체계화해서 어떤 지식을 쌓은 애들, 그런 애들이 알려줄 리는 없겠죠. 뭐 카발라라든가 이런 애들이 알려줄 이유가 없어요. 지들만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자꾸 blood moon일 때 인신제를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거쳐서, 어, 자신들의 힘으로 소화를 하려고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이런 별자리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단 한 번 이 별자리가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은 항상 그 상태가 이제 유지가 되겠다 이렇게 보는데, 이제 그런 생각도 들죠. 뭐 이제 가끔 하늘에서 막 물고기가 쏟아져 내려오는 영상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위에가, 어, 뭐 천궁이라고 하지만서도 이제 또 물로 돼 있다. 근데 과연 이 물이라는 것이 우리가 마시는 뭐 에이치투오의 그 물일까? 아니면은 이제 뭐 수소에 더 가까운 것일까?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 뭐 진공 상태는 아닐 것이라는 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엘피지 그 프로판 가스를 채운다. 그럼 컨테이너가 있어야지. 그, 그 가스를 채울 수 있는 컨테이너가 있어야지. 그 진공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 대기를 잡고 있는 뭔, 예, 산소하고 수소하고 뭐 질소하고 이런 것들을 잡고 있는, 예, 컨테이너도 없이 우주하고 바로 연결돼 있다 그러면은 빨려나가죠. 어, 이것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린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 반발심을 갖는 거는 좋지만은 본인도 한번 좀 알아봐서, 어, 세상이 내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구나, 아, 이런 점도 있다, 있구나, 아, 참 배울만하다, 이렇게 아는 것도 참 좋다 이겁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력 단속 구간이 직진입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뭐 말씀을 드리면서 그 또 최근에 뭐 그냥 그 소소한 일상 얘기도 드리고, 어, 소풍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clears throat> 어, 제가 이런 어떤 미팅이라든가 이제 그 뭐 라스트 세미나에서 이제 끝났고 세미나는 이제 두 번 다시 없겠지만, 어, 그래도 턴오프 유어 티비 패밀리 분들하고 자꾸 이렇게 소통을 하려는 이유가 있는데, 어, 좀 불안한 얘기죠. 앞으로 벌어질 이런 것들이 사람이 정말 그리울 정도로, 어, 심리가 다 사람 한 명 보기 힘들다 이런 말이, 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꼭 뭐 생명의 유실을 떠나갖고 그 있지 않습니까? 뭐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뭐 집 밖을 못 나오게 했었던 과거 그 외국의 사례들 뭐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어, 좀 불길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는 바이기 때문에, 어, 한번, 어, 이렇게 좀, 어, 어, 이런, 어, 소풍이라는 것도, 어, 할 수 있을 때 하면 좋지 않나. 예, 가족분들하고 모두 오시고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건데, 어, 또 프린트물이 빠질 수가 없는데 이게 장수가 엄청나요. 한 사오십 페이지 에이포 용지로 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좀 줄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줄여서 이게 잉크값이 또 들기 때문에 뭐 잉크값, 종이값 해서 그 정도 뭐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는 받고 프린트물을 드리려고, 어, 저 하고 있으니까, 예, 한번 그거는 이제 생각 중. 예, 그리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선물로, 어, 또 이런 제약회사에서 그 저번에는 아트, 아티초코라는 거를, 예, 다 나눠드렸는데 이번에도 그런 그거를 이제 선물로 드릴 수 있을까? 제가 뭐 한 삼백 명 정도 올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 유월 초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돗자리, 뭐 텐트 다 좋습니다. 갖고 오셔갖고, 어, 엄청나게 큰, 어, 그곳이기 때문에, 그 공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 되더라. 어, 그 오시면은 이제 좀 몇 가지, 에, 좀 방어할 수 있는 부분들을 또 알려드리고, 어, 또 어떻게 하면은 또 안전을 또 이렇게 도모할 수 있는지 그런 거는 이제 짧게, 에, 짧게라고 하지만 한번 했다 하면 몇 시간이니까요. 또 진행을 하고, 또 나머지는 이제 서로, 어, 이렇게 도시락도 같이 까먹고 <laughs> 어, 좀, 에, 걷는 것도 태양을 보면서 걷고, 어, 하여튼 이제 북서울 꿈의 숲으로 하기로, 예전에 거기가 드림랜드라는 곳이었죠. 예, 놀이공원이었는데, 예, 이제 적자에 허덕이다 보니까 이제 그 정부에다가 이렇게 반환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 숲도 우거졌고, 어, 여러 사람들이 모여갖고, 어, 어떤, 어, 재밌는 그런 미팅을 하기에도, 어, 괜찮다, 어, 이런 생각이고, 어, 너무 더운 시간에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서도 이게 시간을 좀 맞춰야 되니까요. 그 끝나고 나서는, 어, 순지트 파우더, 순지트 가루를, 어, 이렇게 동봉해서 담아 놓은 게 무료로, 어, 드리고, 또 모르겠어요. 제약회사에서 어떤 제품을 또 무료로 뭐 오메가쓰리면 좋겠는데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비타민 디쓰리라든가, 아, 이런 거를 주겠다 그러면 이제 중간중간에 공지를 하고요. 어, 뭐 무료로 와서 즐기는 거니까요. 대신에 프린트물을 원하시는 분만, 에, 소정의 금액 오천 원에서 한 만 원 정도를, 어, 내시면 될 거다. 주차는 제가 가봤는데 엄청 널널하게, 에, 주차가 됩니다. 뭐 삼백 대 정도 이제 주차가 될 수 있고, 어, 또 이게 진행해 주시는 분들 이제 도움을 주시겠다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에, 미리 와서 어, 착한 코끼리네 근처에다가 이제 주차를 하시고 어, 또 이렇게 어떻게 진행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어, 또 이제 질문 받기 뭐 이런 것도 진행을 할 거고요. 또 어, 본인의 뭐 소신 발언이라든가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런 어, 얘기들 궁금증 같은 걸로 해갖고 어, 서로 소통을 하면서 어, 좀 어, 진행해 보는 게 어떤가. 이제 오시는 분들 모든 분들 제가 음료를 또 대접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냥 일반 음료가 아니라 에, 좀 구하기 힘든 음료를 에, 모든 분들에게, 오시는 분들에게 또 대접을 하고 뭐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어쨌든 이제 어, 더 놀다 가실 분은 더 놀다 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 실제로 거기 여름에 가면은요 완전 텐트 초, 다 전부 다 텐트 치고 에, 그렇게 막 자고 그럽니다. 밤에 되면 또 아주 시원하고 뭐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에, 뭐 지내시기에는, 그러니까 뭐 시간을 보내시기에는 가족분들 모두 오셔도 되고요. 에, 에, 상당히 괜찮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고. 자, 오늘도 뭐 이래저래 영상 하나 에, 올려봅니다. 에, 오늘 뭐 중점적인 내용은 그렇게 없었고 그냥 이래저래 뭐 이렇게 어, 뭐 사진들이 있더라, 에, 어떻게 하면 좋겠더라 해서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알려준 대로 이제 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참 다행히로 생각을 합니다. 예, 하여튼 그 건강을 좀 많이 신경 써야 되는, 그 열, 특히 열 스트레스 어, 잘 잡아야 되겠다.